안녕하십니까, 머니헌트 오늘의 일 분 종목 분석입니다. 오늘은 Cabin님의 LG이노텍을 준비했습니다. LG이노텍은 연결회사는 광학솔루션, 기판소재, 전장부품 사업 부문의 총 세 개 사업부 체제로 운영되고 있으며 사업 포트폴리오 관리 강화 목적으로 전자부품 사업을 별도 사업 담당 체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애플 아이폰 판매 저조 루머로 인한 급락으로 단기 저점인 상태이고 역대 최대 실적을 갱신하고 있는 상태로 사 분기까지 유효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투자 포인트가 확실하네.
실적은 역대 최대 실적을 갱신함과 동시에 영업이익을 통한 증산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 내년에 에이알 기기의 기반이 되는 쓰리디 센싱 생산 또한 이십오 년까지는 매출 증대를 통한 영업이익 최대치를 계속해서 경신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이폰 판매량 부진이라는 루머로 인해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 조정을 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피이알 기준 일곱 배 수준이고 사 분기까지 실적을 이어간다면 최소한 오십 퍼센트의 레벨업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충분히 매수 가능한 구간이구나.
사 분기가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지. 오늘도 일 분이 금방 지나갔네요. 자세한 분석 내용과 추천 대응은 머니헌트 앱에서 확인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